아, 우리 한별이가 온다 그랬는데. 아유.
선생님.
야, 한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 안녕, 안녕. 어유, 뭐 또, 이거 뭐야?
와, 선생님, 제가 이제 곧 추석이니까 또 이렇게 선생님 위해서 이렇게 또 준비했어요.
추석 그렇지. 어. 어우, 아이고, 무거워. 역시. 큰 선물 고마워.
<laughs> 네, 선생님.
내년엔 더 좋고 더 큰 걸로 사와.
네, 알겠습니다.
고마워. 아유, 고마워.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그래서 잘 지냈지, 너는?
아, 저도 잘 지냈어요. 선생님 진짜 오랜만에.
그래, 얼굴을 보아하니 잘 먹고 잘 지낸 것 같다. 어.
<laughs> 선생님 반가워요.
그래, 반가워.
<laughs> 네, 선생님 잘 지냈어요.
잘 있었지?
제가 안 그래도 너무 좋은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연락드렸어요.
아, 벌써 결혼하냐? 학교도 졸업도 안 했는데?
<laughs> 아, 아직 그것보다 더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제가.
복권 당첨됐어? 돈 찾았어?
아, 복권 당첨보다 더 좋은 소식이에요, 선생님.
그래? 그거 뭐 더 소식이 뭐가 있어?
네.
얘기해봐, 뭐.
선생님, 저 교회 다니는 거 아세요?
아, 알지. 네 엄마 목사님이고 아빠 장로님이고 너 맨날 교회 다니잖아.
<laughs> 맞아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귀하고 너무 소중한 말씀이에요.
그래?
그래서 선생님께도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했어요.
잘했어. 뭐 얘기해봐. 뭔데?
선생님, 그거 아세요?
뭘?
하나님께서 선생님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선생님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
그 내가 어떻게 알아?
자, 선생님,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이 너한테 얘기해줬어? 그래? 얘기해봐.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음, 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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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데 내가 조금 못 알아듣는 말이 있거든.
네.
거기서 독생자란 말을 안 쓰고 영생이란 말, 무슨 영생교는 내가 들어봤는데 영생이 뭐야?
네.
독생자고 영생을 설명을 좀 해줘봐 먼저.
아, 네. 좋은 질문 감사드려요.
음, 음, 음,
독생자는 바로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음, 음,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셨지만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음,
그리고 영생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건데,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에 함께하는 그런 하나님과 또 이 땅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히 지켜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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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뭐 그런 뜻이 있어?
네.
뭐가 되게 복잡하네. 난 되게 단순한 말인 줄 알았어.
네. 선생님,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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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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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목자이시고요.
음, 음, 음.
양은 우리 인간들을 말씀하세요.
아, 그 성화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뭐 이렇게 양을 이렇게 안고 있는 그런 그림을 내가 본 적이 있거든.
네네. 오,
많이 봤거든. 그래서 그때 볼 때마다 무슨 예수님이 왜 양을 이렇게 뭐 무슨 뜻일까 생각했는데 그 그림이 뭐 그런 얘기야.
네.
그러면 그 양이 이제 우리 사람이고 인간이고 예수님이 목자라서 뭐 결국 이렇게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뭐 우리 돌봐주고 보호하고 뭐 이런다는 말인가?
네, 맞아요. 네, 네, 네. 아, 역시 선생님은 어떻게 이렇게 바로 알아들으시고, 와, 역시, 역시 선생님.
뭐 먹여주고 그럼. 바로 그냥 그 정도는 이해가 돼. 그런 거 같아. 그림을 보아하니까.
와, 선생님 진짜 대단하세요.
그렇지. 그럼 네 선생 아니냐?
아, 역시 선생님.
좋아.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인간이 그만 죄를 짓고 말았어요.
응. 어. 응. 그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 수 없게 되었어요.
어. 응. 걔를 왜 줬대?
아유, 제가 뭔가를 좀 준비해 왔는데요.
어. 어.
자, 이걸 하나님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음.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에 사람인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어요.
음. 음. 음.
네. 근데 이 아담과 하와랑 원래 하나님이 행복하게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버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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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담과 사람 얘기하는 거지?
네, 사람이 죄를 지어버렸어요.
어.
그래서 그 후로 아담과 하와 다음부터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이 시커먼 죄에 쌓여서 죄인으로 태어나게 되었어요.
음. 음. 나같이 시커멓게 지금. 어.
<laughs> 죄인으로 태어나게 되었어요.
나 죄인이야 지금? 어. 어.
근데
어. 어.
그래서 이 죄인으로 태어난 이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게 되었어요.
어. 그래?
네, 로마서 3장 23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 어. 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라고.
음. 모든 사람?
네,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
네, 없습니다.
예외가 없어?
모든 사람.
그래? 어.
그리고 그럼요.
그럼 나도 포함되겠네? 어, 그럼요. 어.
<laughs> 그리고 로마서 6장 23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laughs> 어. 음. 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요.
음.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뜻은 죄의 값은 죽음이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 죽음은 단순히 이 육체가 죽어가는 이 죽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죄를 지으면 지옥에 가서 영원히 그 죄값을 치러야 한다는 소리를 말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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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옥도 있어?
네.
아니, 약간 천국 있다 그랬는데 지옥도 있다고?
선생님, 천국과 지옥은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사실이에요.
어. 어. 아, 그래?
네.
그게 영화에 가끔 나오는데 진짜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거야?
그럼요.
아, 그래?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어?
네.
하나님과 인간이 원래 가까웠는데 인간의 죄로 인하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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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고.
거룩하신 하나님과 어떻게?
떨어졌다고.
왕 하고 떨어져 버렸어요.
어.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께로 오려고 봉사를 하고 착한 일을 하고 수양을 하고 수덕을 쌓아도 하나님께로 올 수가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올 수가 없었어요.
어. 어.
선생님, 이거 잠깐 들어보시겠어요?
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이 관계 안에서 유일하게
음. 음.
연결다리가 필요하겠죠.
그렇지.
그 연결다리를 역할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세요.
음. 어.
예수님이 곧 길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요한복음 14장 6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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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음. 음. 음.
결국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우리 죄에 있는 인간 사이에 인간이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께로 올 수 있다는 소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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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다리가 됐다고?
네, 저희의 연결다리의 역할을 해주셨어요.
아, 그래서 사람이 예수님을 통해서는 갈 수 있다고 하나님한테?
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이 지옥에 가시는 걸 원치 않으셨어요.
음. 음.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시게 하셨어요.
음. 음.
그리고 거룩하신 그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모든 죄를 예수님께 옮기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 못 박히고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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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옥에 가셔서 우리의 죄값을 다시 치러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음. 어.
그래서 우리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 된 거예요.
음. 어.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께로 간다.
네. 네.
왜냐하면 내 죄를 예수님이 가져갔으니까 내 죄가 없어졌다.
네, 맞아요. 네.
그래?
네. 그런데 선생님이 만약에 선생님을 예수님이 선생님의 구원자, 그리고 예수님을 선생님의 주님으로 모신다면 선생님도 이젠 하나님의 자녀가 되실 수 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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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건 천국에 갈 수도 있고 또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선생님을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돌봐주신다는 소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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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네, 네, 선생님이 예수님을 내 구주로, 내 구원자로 모신다면
아, 진짜야? 응.
모신다면
음. 오시면 내가 천국 갈 수 있다고.
네, 맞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유일하신 계획을 선생님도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아, 그래? 너처럼 알 수 있어, 나도?
네, 그럼요.
어떻게 알게 되지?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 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나와 있어요.
음. 음. 영접한다는 게 예수님을 이렇게 모신다는 말이지.
맞아드려요. 네, 맞아요.
영접한다.
네.
어.
선생님, 과거에는 내 삶의 주인이 나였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뜻은 이젠 더 이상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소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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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선생님, 이런 예수님, 선생님도 만나고 싶지 않으세요?
음. 음. 아, 만날 수 있어, 그런데?
그럼요, 선생님.
어.
저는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기뻐요.
음. 음. 뭐 좋아는 보여.
<laughs> 선생님, 오늘 혹시 제가 선생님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를 도와드려도 될까요?
얼굴이. 어. 음. 아, 기도하면 예수님 만날 수 있어?
네, 네, 네.
지금? 여기서? 진짜야?
그럼요.
그래?
네.
예수님하고 약속했어?
하실 수 있어요.
아니야, 약속 오시기로 약속했냐고.
그럼요.
기도하면?
네.
그래, 그럼 기도해보자.
네, 선생님, 그러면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역시 눈을 감고 제 기도를 따라해 주세요.
어. 음. 벌써 모았어, 나는. 그때 벌써 모았어. 이렇게. 오케이.
주 예수님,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주 예수님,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내 죄의 대가를
내 죄의 대가를
대신 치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신 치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저는 지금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맞아들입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맞아들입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원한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를 다스려 주시고
저를 다스려 주시고
저를 주님께서
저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으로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선생님, 선생님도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어요.
아, 그래?
그럼요.
뭐, 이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기도할 때 약간 가슴이 약간 느낌이 뭔가가 조금 약간 좀 이상했어. 약간 뭐 이렇게 뭉클 비슷한 뭔가 좀 있었던 것 같긴 해.
와, 역시 선생님.
잘은 모르겠는데.
선생님, 이제부터는 저랑 같이 교회에 와서 예배 드려야 돼요.
아, 꼭 그래야 돼?
네, 그럼요. 하나님의 자녀가 모여있는 곳에 같이 한 공동체가 되면 더 그 믿음이 커지고 행복해져요.
어. 어. 그래?
네.
그러면 너희 교회 가야 되니?
네.
어, 그래?
네.
좋은 교회야?
엄청 좋아요, 선생님.
<laughs> 어, 어, 어.
선생님, 그리고 또 해야 되실 일이 또 있어요.
아, 또 뭐 해야 돼?
네.
<laughs> 뭘 자꾸 자꾸 시켜.
매일, 아니에요.
뭐, 뭔데?
엄청 쉬워요, 선생님. 매일 하나님께 이렇게 대화하듯이 기도하는 게 엄청 중요해요.
어, 어, 어. 기도를 하라.
네, 그리고 또 하루에 한 장 말씀을 읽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 사실 저희 교회는 2장씩 읽어요.
어, 어. 아, 그래? 어. 두 장.
네, 근데 선생님은 처음이시니까 제가 한 장 읽게 해드릴게요.
어, 음. <laughs> 아, 또 할인하는 것도, 깎아주는 것도 있구나.
<laughs> 네.
고마워. 선생님이라 지금 50% 할인한 거야?
<laughs> 네, 한 장 읽도록 해드릴게요.
고마워. 어, 고마워. 어, 그래. 한 장만 읽으면 된다 이거지?
제가
당분간 세일 끝날 때까지 <laughs> 기간 동안은.
<laughs> 더 읽고 싶으시면 더 읽으셔도 돼요.
그래, 알았어. 어, 그래, 그래.
선생님, 제가 선생님께 선물을 또 준비했어요.
음, 어.
바로 성경책이에요.
아, 성경책.
네.
야, 고마워. 성경책 비싸 보이는데.
네, 선생님, 이거 오늘 선생님께서 요한복음 말씀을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요한복음 말씀으로 말씀을 읽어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어, 어. 음. 아, 요한복음 이렇게 1장, 아, 그다음에 2장 이렇게 읽는 거 이렇게 매일 읽으라고?
네, 2장. 네, 네, 맞아요.
어, 고마워. 금방 했는데 비추용이라 써있네. 너 교회 있는 그냥 들고 왔나 보다.
<laughs> 전도 목적으로 갖고 왔어요.
어, 그래, 그래.
<laughs>
뭐, 하나님도 용서하시겠지?
네, 아멘.
나 선물 줬으니까.
<laughs> 맞아요.
아, 그래, 고마워.
네, 선생님, 이번 주에 교회 오실 때 이 성경책과 함께 저희 교회로 오시면 저랑 같이 예배드려요.
어, 어, 어. 아, 그래, 그럼 네 교회 주소 보내줘, 그럼 내가.
아, 알겠어요.
어, 어, 어.
선생님, 저희 교회는 10시 50분부터 찬양이 시작돼요. 그 전에 오셔서 저랑 같이 예배 준비해요.
음. 뭐, 그러면 한 10시 한 반까지 가면 되나?
와, 선생님 너무 좋아요.
아, 그 기본 상식 아니니?
선생님 너무 좋아요.
어, 10시 30분 정도에 만나 그러면 10시 30분에 가도 되지?
네, 네, 좋아요. 선생님 오늘 너무 귀한 말씀 이렇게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어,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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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어쨌든 잘 모르겠는데 교회 가서 뭐 만나서 얘기해.
네, 좋아요.
어, 이제 가는 거니?
그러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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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를 마쳤어요.
<laughs> 용건 끝나고. 어, 그래, 뭐 줄 것도 없으니까 그냥 알아서 가서 밥은 먹고 주일날 너 교회 가서 거기서 뭐 밥을 먹던 커피를 마시던 해.
네, 네, 선생님.
어쨌든 고마워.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저 네가 준 커피 잘 마실게.
네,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선생님.
어, 그래, 그래. 어, 고마워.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어, 빠이빠이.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